안녕하세요. 아재 어디가의 <laughs> 아재 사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손님입니다.
손님 누구요?
예? <laughs> 아직 이름을 안 정했어요. <laughs>
줌마 1호 하라니까요.
아, 근데 아재하고 준마만 하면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갖고 이름 좋은 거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
네, 나보러 뭐 목소리 이상하다 그러더니 녹음 딱 들어가니까 아줌마가 <laughs> 이상한.
음, 저요? 그쵸, 목소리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네, 오늘은 K20 PRO, 샤오미에서 나온 레드미 K20 Pro인데 가장 사양이 좋은 걸로 지금 주문을 해놨어요.
음.
8기가에 256기가.
주문해서 받으셨잖아요.
받아서 찍었잖아요.
예, 그쵸? 우린 지금 그 찍은 거 설명하는 거예요. <laughs> 예, 더빙이죠?
더빙하는 거죠.
예.
맨 처음에 왔을 때는 상자가 좀 찌그러져 있어서 실망했어요.
뭐, 해외가 다 그렇죠.
안 그렇거든요.
아내 건 너무 좋잖아요.
뭐 그렇게 가성비가 좋다 뿐이지.
그럼 왜 산 거예요, 그러면? <laughs> 가성비 좋아서 산 거예요?
리뷰하려고. 응.
아니, 싸다고 무조건 사요?
리뷰하려고. 싼데 그 가격에 비해서는 뭐 갤럭시 S3, X10급 성능이 나오니까
응, 응, 응. 오,
박스는 좋아요.
근데 이쁘네요.
속에 공룡 저게 나중에 저거 이용해서 마스코트 이용해서 뭐 액세서리 같은 거?
보라색이고. 예, 예,
뭐 우리나라 카카오에서도 뭐 많이 만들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활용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러네요.
지금 이 깍대기 주는 거 껍질.
음. 헉, 이 너무 이쁘다.
<laughs>
<laughs> 여자들은 이런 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laughs> 예, 이쁜데?
저기 이뻐요? 실물을 봐봐, 실물을. 이뻐?
실물 너무 이뻐. 어우, 재질도 무슨 세무 재질처럼 너무 부들부들하고. 중국에 대한 선입견이 조금씩 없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나는 계속 있어요.
계속 있어요? 근데 왜 추천을 할까? 계속 있는데? <laughs> 좋은 선입견으로 바뀌나?
근데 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며칠 써보니까
그래요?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세요. 뭐가 좋은지.
일단은 CPU가 갤럭시 S10급, 그 다음에 샤오미 미 7, 미 8 하고 똑같아요.
네. 오, 음, 음.
미 8인가? 미 8 맞,
우리나라 걸로 좀 이해를 돕자면, 오, 어?
S10. 그 다음에
근데 이거, 그, 음, 110V예요?
퀵차지가 되는 건데, 이 퀵차지 아니요, 220도 되고요.
근데 동그라미가 아니고 납작이잖아요.
그거는 되지, 바뀌면 되죠.
돼지코 끼는 거죠? 예.
여튼 퀵차지 4.0까지 된다는데 3.0을 준 것 같아요, 보니까.
음, 음. 3.0을?
네.
그럼 잘못 준 건 아니고요?
아니 4.0이 별로 없어요. 없는데 비싼 살려고 보니까 비싸서 그냥 3.0으로, 3.0도 충분히 빠르게 충전되니까
음, 음. 차 얼마 주고 사셨어요?
60만원 초반?
60만 원. 그러면, 음,
아, 참고로 S10은 90만원 중후반대?
음, 음.
아, 껍질 안 씌운 게 훨씬 더 낫잖아요.
요거? 요것도 이쁘네.
유리 같은 재질?
이, 그러네요. 이렇게도 썼다가 또 껍질도 씌웠다가 싫증 나면.
껍질 못 벗기겠어. <laughs>
<laughs> 그럼 어떻게?
그냥 참고 써야지 뭐. <laughs> 아니면 투명 껍질이 나오면은 그때 사든지.
네. 디자인은 되게 이쁘고 완전 신형 모방한 것 같다. 그죠? 삼성 거 그대로.
샤오미가 디자인 잘 빼요.
그니까 이쁘다. 싸구려 갖고 뭐 그렇지 전혀 그런 게 없는 것 같은데?
샤오미가 속 내용물은 그렇게 막 썩 좋은 것 같지 모르겠는데 디자인은 잘 빼요, 요즘에.
그니까 얘네도 아는 거지. 디자인이 이뻐야 잘 나간다는 거를 <laughs> 이제 느낀 거야.
근데 이제 치명적인 단점이 아직 한글 롬이 없어요.
예. 아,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영어로 쓰잖아 지금.
영어? 음.
영어잖아, 영어.
그니까. 그래도 그나마 중국어보다 영어가 나니까 우린 영어로 해야 되겠네.
영어가 되더라고. 난 <laughs> 중국어만 쓸 줄 알았는데 영어가 다행히 있더라고요.
응, 다행이네요. 그러면은 좀 저기 뭐 이렇게 보편화되긴 좀 어렵지 않을까요?
지금 베타 버전 나왔고요.
예.
한 10일 안에.
음,
그리고 언락을 시켜가지고 딴 롬을 갖다 입힐 수가 있는데,
음, 음,
구글 익스피리언스라든지 뭐 이런 거 보편적으로 쓰는, 우리가 봤을 때 전혀 안 불편한 롬들이 많으니까 그런 것들이 나오면 여기다 깔아서 쓰면 되죠.
음. 너무 그놈이 아니죠? <laughs> 몰라서.
그놈은 <laughs> 리눅스에서 나오는 그 데스크탑 관련된 게 그놈이고, 영어 나오잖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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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도에서 엄청 히트 쳤다 그러던데.
아, 이거 말고 이 전에 거 포코폰이라고, 포코폰은 진짜 가성비가 짱이었죠.
예. 그 전에 거. 예. 음.
전에 폰이 포코폰이었는데
그건 얼마였어요?
30만원 후반대?
음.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비쌀까요? 그거에 비해서?
CPU 차이가 아닐까. CPU 가격 때문에 올라간 것 같기도 하고.
음,
근데 모르겠어요. 조금 CPU가 있다 하더라도 좀 초반 프리미엄 가격이 좀 붙은 거 아닌가.
음.
초반 프리미엄 가격이 빠지면은 꽤 살만할 것 같아요.
음,
리뷰하려고 초반에 사서 비싸게 산 면도 없지 않은데,
음,
그리고 보면은 밑에 아래 부분에 그 나가기 뭐 이런 거 없잖아요.
음. 예,
나가기, 그 다음에 홈으로, 그 다음에 저 뭐야, 실행되고 있는 거, 세 버튼이 없는데 지금은 나오게 했잖아요.
예.
설정에 있더라고요.
오, 좋네. 그럼 설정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
설정 여기 있잖아.
예, 설정 누른 다음에
응.
어디에서 바꿔요? 다 영어라.
모르겠는데? 찾아봐야지.
<laughs> 바꾸셨다면서요.
<laughs> 찾아서 바꿨지 나도.
그니까요. 그런 팁을 좀 주셔야지.
모르겠는데? 너무, 너무 메뉴가 많아서 못 찾겠어요. 나중에 아래 자막으로. <laughs> 왜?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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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
자막으로 알려주면 되잖아. 아, 지금 이제 저 뭐지?
어, 예,
카메라 나오는데 이거 봐봐요. 이거 말고 이제 셀카 찍을 때 좀 특이해요.
예. 음. 오, 트랜스포머.
일단
어, 아재삼 나왔다. <laughs> 잠깐 <laughs> 잠깐 나왔다 갔다.
모자이크 처리할 거야. <laughs> 모자이크 처리할 거야. <laughs>
어? 오,
자르거나 모자이크 처리해야지.
대박이다. 근데 자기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지금 버튼 누르시는 거죠, 계속?
그러니까 셀카 버튼을 누르면은, 이거 셀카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올라와.
예. 오, 음. 오, 대박이다.
오, 잘 나온다.
그죠? 아우, 너무 뚱뚱하게 나오네.
근데 이게 또 셀카 올라가는 거 화질은 포코폰도 되게 좋았는데 포코폰보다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화질은 어때요? 예. 어, 더 좋아요?
네. 지금 CPU하고 뭐 메모리, 그 배터리 이런 거 사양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우와. 음. 그럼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가격만 싼 게 아니네. 가성비 괜찮네. 그죠?
가성비 때문에 산 거니까.
예.
대부분 사람들이 가성비 때문에 사지, 샤오미 같은 건.
그러니까. 그 카메라 많이 쓰고.
아, 네.
그죠? 그리고 게임 깔았을 땐 어때요?
그러니까 게임은 거의 S3, S10급 나올 거예요.
오, 좋네.
이래봬도 플래그십인데, 플래그십이 뭐냐면은 그 회사에서 주력 상품?
그니까.
뭐 이런 거 플래그십이라고 하는데, 아, 근데 문제가 있는 게 지문 인식이 화면에 되는데 느려요, 좀.
음, 음, 예, 예, 잘 안 돼요? 예. 어, 그러네요.
좀 누르고 있어야 이게.
아, 저 한참 누르고 있어야 되네. 터치하지 말고.
그러니까, 예.
인식하라고.
내 지문이 이상한 건지.
예. 이게 나이 먹으면 지문도 조금 <laughs> 지워져서. 응?
그래서 그런가?
동사무소 가서도 한참 눌러요.
아, 그래서 그런가 보네.
어쩔 수 없어요. 예.
나이 때문에.
괜히 아재 사모가 아니에요. 그럼 총각 사모겠지. <laughs> 응?
지문이 인식이 잘 안 되는 거는, 아재 사모가 나이가 많아서 그런 걸로.
그러니까 터치하면 안 돼. 좀 누르고 있어야지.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가성비 참 좋은 게 그래서 블로그에 올리시는 거잖아요. 그죠?
브이로그.
브이로그에 올리시는 거잖아요.
유튜브 브이로그.
우리 때는 블로그라 그래갖고. 아, 저 이럴 때 또 나이 또 <laughs> 까야 되나?
아, 그러고 이제
네.
영문이라 이게 한글이 되는지 궁금하죠.
네. 그니까. 예.
그래서 한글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
근데 아까 전에 한글 안 된다고 그랬지 않았어요?
되잖아. 한글 나오잖아.
오.
네이버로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메뉴만 영문이고,
네이버 쳤을 때, 아, 오, 좋다.
한글 나온다. 한글 키보드 깔아도, 한글 키보드 깔면은 한글도 나온다.
오. 근데 처음에는 가성비만 좋다고, 가성비라는 게 이제 투자한 금액에 비해서 얻어지는 게 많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싸기만 한 게 아니고 계속 아재 3호 이름, 계속 아재 3호로 하실 거죠?
응. <laughs>
<laughs> 아재 3호하고 대화하다 보니까 가성비 너무 좋고 좋은 게 너무 많아요. 카메라도, 그 다음에 게임도.
그럼 살라면은 돈이 있다면 살 거예요, 안 살 거예요?
저? 돈이 없으니까 이걸 사는 거죠. 돈이 있으면 당연히 삼성 거 사죠.
네, 그럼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는 K20 Pro로 찍은 동영상 샘플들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괜찮네요. 예.
이미 찍었어요.
그때는 이미 찍었어요. 아, 그러면 아재 사모 얼굴 좀 볼 수 있을까요?
올리기만 하면 돼요. 편집해서. 아니요, 전혀.
전혀, <laughs> 네버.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